기억나시나요? 아마 계속해서 보셨던 우리 쌤들은 기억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기념비적으로 요 콩을 좀 깊이 볶아봐야 되겠다. 그리고 그동안 예멘 모카 같은 경우에는 깊이 볶아서 후회한 적이 별로 없어요. 네, 예멘 모카 같은 경우에는 깊이 볶은 포인트에 맛의 실패가 거의 없었다. 오히려 앞쪽에 산미를 해석할 때는 실패가 좀 있었죠. 약간 지저분한 특징이 나타나는 게 있었어요. 심지어는 제가 콩 품질 너무 안 좋다고 한 적도 있어요. 그런데 2차밥까지 봐도 그렇게 지저분한 콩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래도 깊이 볶으면 degassing 되면서 그 특유의 우리 모카커피라고 할 만한 깊은 바디감들이 있어요. 근데 오늘 이렇게 볶는 요 모카 품종 마우이나 과테말라 모카나 이런 콩들은 사실 중볶음에서 산미도 놓치지 않은 상태에서 아주 묘한 단맛과 산미가 참 좋은 커피들이었는데, 오늘 이거를 깊이 한번 볶아봤는데 향이 매우 좋아요. 달콤한 향이 나는데 단순하게 그냥 우리가 캔디 같은 그런 향이 아니라 우리 흔히 말하는 꽃향기 이런 거보다 더 깊은 복합적인 향이에요. 그리고 녹임도 좋네요. 지금 현재 상태에 콩 녹임도 좋고요. 앞에 첫 번째 포인트 원액 마셔보고 뒤쪽에서 좀 빠르게 좀 풀어서 세미로 후반부도 한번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독특하네요. 네, 독특해요. 그래서 제가 다 체크하고 있습니다, 쌤들. 네. 내일이 수요일이잖아요. 내일 수요일에 수밤에도 제가 콩을 좀 파격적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좋아요. 더 이상 농도가 좋은 농도 관찰이 안 되고 있습니다. 바꿔주고 과감하게 뒤쪽도 한번 볼게요. 뒤쪽을 볼 필요가 있다라는 판단이라. 뒤에도 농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저기 지금 밑에가 안 맞았구나. 흘렀네요. 이거 어떻게 하죠? 이쪽으로 옮기고. 아기가 딱 안 맞아 떨어져서, 네. 이렇게 또 축하를 또, 커피가 또 축하를 또 해주네요. 축하한다고. 네. 이렇게 사인을 또 주네요. 그죠? 네, 이렇게. 오늘 5,000명 축하한다고 해요. 사인을 치우라고. <laughs> 치우라고. 뒤에는 마시지 마. 뭐 이런 그런 거였을까요? <laughs> 네. 우리 쌤들 우리 채널 인사 해놔요, 해놔. 네. 인사 해놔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는 우리 닐루 선생님, 예, 닐루 선생님. 자.